가자.
가자, 다음 투척. 여러분 사랑합니다.
First unbelievable. Crazy kill.
미션 성공.
와우, 카자팀이 이겼다.
블루팀 승리.
역시.
수류탄 투척! 가자, 가 선물 줄게.
으짜. Double kill. Multi kill. 내 사랑님 파이팅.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가자가 선물 줄게.
으짜. Double kill. Multi kill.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어, 아, 이게 아닌데.
수류탄.
Great kill.
미션 성공.
카자하는 겁이 없다고요?
블루팀 승리.
그럼 당장 달려볼까요?
가자가 선물 줄게.
Great kill. 카자하는 겁이 없다고요? 그럼 당장. 와우, 카자팀이 이겼다.
미션 성공.
와우, 카자팀이 이겼다.
블루팀 승리.
역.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Kill. Ultra kill. Great kill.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